아, 드디어 스미냑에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스미냑에서도 재밌는 거를 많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지금 내일 첫 영상을 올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떨려요. 지금 카메라랑은 조금 많이 친해진 것 같은데 제가 거듭할수록 조금 잘할 수 있겠죠? 응원 많이 해주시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 저도 조금 더 노력해서 좀 더 재밌고 알차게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할게요. 근데 제가 약간 너무 쇼를 위한 것보다는 어, 저도 좀 충족을 하면서 보시는 분들도 대리만족을 하고 제가 굉장히 행복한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스미냑 소개해서 만나요. 오, 이게 자본주의의 어, 금융치료 아니겠습니까? 아, 저 너무 지금 장시간 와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 약간 풀렸어. 여기가 약간 모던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예약을 해봤는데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일단 개인 발코니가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화장실도 마음에 들고 꽤 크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어, 몰골이 말이 아니네요. 그 다음에 아까 설명해준 화장실, 그 다음에 여기는 욕실, 욕실입니다. 근데 밖에서 여기 대부분 발리는 한국처럼 밖에서 안 보이는 썬팅 처리가 안 돼 있어서 매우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개인 바가 있다는 것도 유니크하고 좋네요. 여기 발리에서 자기네들만 갖고 있다고 자랑했어. 근데 오늘만 공짜래요. 오늘 빨리 다 만들어 먹어야겠다. 내일부터는 돈을 받을 거라고 하니까 또 술 마시는 건 또 일 등이니까 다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왜 이만큼씩밖에 안 주냐? 진이 지금 뭐 이래요. 아무튼 좀 좋네요. 좋아요, 여러분. 오, good good. 여러분, 저는 지금 포테이토 헤드 여기 스미냑에서 처, 처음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제 이동을 너무 오래 했더니 저희 호텔까지 들어오는데 일곱 시간 걸렸거든요. 호텔에서 나와가지고. 그래서 저녁에 룸서비스 시키고 그 뭐야 칵테일 같은 거 만들어 먹는 셀프바에서 그런 거 만들어 먹고 완전 뻗어서 일찍 자고 지금 오늘 엄청 일찍 일어났어요.
Hello, good morning. Good. Can I have a seat?
Sure. I we for the debit we have the second line and the third line.
Okay. Ah, yeah. This is lovely. 저는 여기서 밥을 먹어요. 뒤는 이렇게 바닷가를 보고 있습니다. 바닷가와 수영장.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해.
Uh, would you like to start with the coffee, tea, or jamu?
아, 예. Uh, do you have any ice latte?
Yes, we can.
Yep.
We have one ice latte.
Yeah, thank you.
Uh, would you like to start with the pastry and the fruit is coming the first for your starter?
Uh,
You want to come to the uh, pastry and later fruit?
yes, please. Yes, please. Yeah.
Okay.
Thank you.
Sorry for one ice latte, right?
Yep. Can I order one probiotic?
Probiotic.
Yep. And Desa Benedict?
Is Benedict.
Yep. That's all.
So just one probiotic and one is Benedict.
야, 길리섬에 갔을 때 진짜 천국에 왔다고 생각을 했고 너무 행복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Thank
근데 이건 또 다른 행복이야. 또 다른 행복감이 몰려왔어요. 아, 진짜. 여기가 지금 배경도 막 이렇게 너무 좋지만 그냥 찐 여유가 있고 막 이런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제가 지금 느낀 거는 나중은 없어요. 제가 지금 매해가 갈 때마다 여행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몸도 예전 같지가 않고 지금 아니면 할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생각을 하는 요즘이에요. 또 다시 인생을 다시 많이 배우는 것 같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다음에 준비되면 내가 여유가 생기면 이라고 하지 말고 오늘에 충실하면서 지금 현재 나를 위해서 사는 방법을 좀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후회되는 게 많지만 지금도 늦지 않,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한 거거든요. 물론 계기도 있었고 제가 이렇게 하게 된 계기도 있었지만 저도 제 스스로는 근데 솔직히 나오기는 힘들었어요. 왜냐면 이미 하고 있었던 것도 되게 많았고 그것들 다 내려놓기가 힘들었고 근데 지금은 그냥 너무 좋네요. 저, 제 자신한테도 이제야 정말 너무 좋은 시간을 선물하는 것 같아서 좋아요. <laughs> 길리섬에서 이천 원짜리 밥 먹을 때랑은 다른. 길리섬에서 <laughs> 유독 돈을 쓸 데가 없어가지고 숙소도 너무 싼 데 잡았고 밥도 막 삼천오백 원, 막 이천오백 원, 이천 원 막 이러니까 확실히 호텔 좋은 데 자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침대가 달랐어요. 제가 지금 계속 허리가 안 좋은데 허리가 계속 아파하는데 너무 꿀잠을 잤어. 어제 반신욕도 하고 좋았어요. 근데 저의 여행은 이제 시작이에요. 왜냐면 제가 가고 싶은 데들 호텔 보니까 호텔들이 지금 갑자기 뭐 예약이 안 되고 막 이래서 지금 묵고 싶은 호텔들은 많이 예약을 해놨어요. 그리고 호텔에다가 좀 flex를 했습니다. 왜? 제가 즐겁자고 온 여행이니까요. 와. 근데 이게 진짜 마음에 여유가 생기니까 혼자 와도 너무 너무 충만해. 아, 물론 친한 친구들하고 왔으면 더 좋았겠고 가족들하고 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Latte.
아, thank you. Terima kasih.
Sama-sama. Straight.
Thank you.
Enjoy.
Thank you. 아, 정말 비주얼 미쳤다. 정말 비주얼 어떻습니까? 이 바닷가를 보면서 먹는 풍경 잘 잡히나? 그냥 행복합니다. 무조건. 무조건 행복합니다. 즐겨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언니 지금 수영하러 갑니다. 아침에 수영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수영장을 갑니다. 비치클럽을 가야겠네요. 비치클럽이 여기가 포테이토헤드라는 비치클럽이 진짜 유명하고 타지에서도 엄청 많이 오는데 저는 클럽에 관심이 없어서 이렇게 낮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둥. 되게 유니크하죠? 짜잔. 이게 다 창문이거든요, 지금? 창, 살? 창문? 뭐 그런 걸로 돼 있는데 가보겠습니다. Go go go. Can I have a seat?
Yeah, would you like to have a day bed or table?
Uh, David, please.
David is here. May I have your room number?
It's a four zero two suite?
four zero two in the suite, yeah?
Yeah. 자, 스위트에서 뭐 여기 daybed를 잡아줘서 숙박을 하는 사람한테는 daybed를 주거든요. 저기 지금 바닷가 앞에 앉을 수 있는데, 그래서
I have day bed in the grid if you want.
아, 예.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 어때요? 여기고요. 일단 한번 보여드리면 짜잔. 이게 밤에 클럽이에요, 여기가. 음악 나오고 바에서 막 춤추고 노래하고 막 난린데 저는 그냥 수영만 할 거예요. 타 죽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오전에 아니면 수영을 못해요. 타 죽어요, 진짜. 물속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닷가가 보이는 수영장. 그리고 스미냑에서 가장 hot place인 포테이토헤드 비치 클럽입니다. 물속에 좀 들어가 볼게요. 정말 타 죽을 것 같은 날씨인데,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떡해. 제가 한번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슈! 빠지는 거 아닌가 몰라? 저기 이렇게 바닷가를 볼 수 있거든요. 아, 좋아, 좋아. 지금 까치발로 가고 있어. 어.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짜잔. 어때요? 장난 아니죠? 바닷가, 바닷가, 수영장, 이렇게. 오, 진짜 좋다. 여러분, 머리를 적시지 않고 아주 잘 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수영은 좀 했고, 어, 지금 완전 탔는데? 큰일 났다. 뭘 좀 마시러 가겠습니다. 아, 너무 예쁜 바. 바가 물 안에 이렇게 있어. 물속에 앉아서 마실 수 있는. Hello. Can I drink something?
Do you have mojito? 아, 오케이. I try mojito. 아, 야. 아, 밤엔 진짜 좋긴 하겠다. 흥이 많으면 놀겠는데 제가 유일하게 없는 게 흥이에요. 그냥 술이 좋아. 모히또. 발리에서 모히또 한 잔 하실래요? 수영을 하고 왔고 더워서 맥주를 시켰어. 이요. 진짜 좋아. 맥주. 지금 열한 시인데 모히또 한 잔 이미 먹었고 맥주 한 잔 먹고 있어. 너무 더워. 어떡할 거야. 장난 아니죠. 이 맛에 휴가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 예쁜 영상을 많이 담아볼게요. 짜잔. 저 지금 비치클럽에서 수영하다가 여기 바닷가 너무 예뻐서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왔는데 와, 모래 너무 뜨거워. <laughs> 발 익을 것 같아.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스미냑의 바다예요. 오, 여기 비치클럽도 너무 예쁘고. 아! 와! 너무 시원하다. 건물이 별로 없고 그늘이 없으니까 하늘을 진짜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너무 힐링이야. 정말 저도 힐링하고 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힐링하시길 바래요. 휴. 여기는 스미냑 비치였습니다. 여기가 확실히 고급 호텔이다 보니까 한국인 신혼부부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혼자 노는 거 나밖에 없더라고. 지금 가고 있어요. Hello. Can you call the buggy for me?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버기를 불렀고 버기를 타고 가면서 그랩에서 택시를 불러야 되는데 일단은 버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있습니다. Buggy coming.
요거예요. 아우, 귀엽죠? Thank you. Terima kasih. Good afternoon. Good. Yep. 내렸어요. 바기에서. 지금 이렇게 호텔에 조금 나오기만 해도 샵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가 바로 인도네시아의 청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청담동에 왔습니다. 위에 에이치앤엠이랑 이런 데 보이시죠? 여기에 다 몰려 있어가지고. 나 지금 몸이 완전 익어가지고 지금 이런 상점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런 데. 어, 막 그렇게 막 이쁘진 않아. 그리고 이 동네 특이 아시죠? 그런 거. 비싸게 팔아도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엄청 비싸요. 제가 너무 귀여운 파우치, 면으로 된 파우치 바-, 발견해가지고 그거 사고 싶어서 물어봤더니 뭐 만 오천 원이래. 어, 절대 그런 데 돈을 쓸 수가 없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는 뭐 쓸 수 있지만 이렇게 상점이 일단 많아요. 많고. Hello. 진짜 예쁘네요. 와, 진짜 이거 이런 인테리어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와, 여긴 그야말로 그냥 쇼핑센터인데 이렇게 그 전통 이런 것도 팔고 뭐 버켄스탁 매장이랑 다 있네. 아, 이런 거 귀엽다. 크로스백 귀엽다. 쇼핑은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요. 지금은 아까 전에 조금 힙했던 골목을 봐가지고 그쪽에 구경을 가려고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 진짜 너무 예뻐. 어, 이 그림 봐봐. Hello.
너무 내 스타일이야. 여기 예술가들이 엄청 많다고 하거든요. 와, 내 스타일이야. 집에 걸어놓고 싶다. 예쁘다. 와, 진짜. 와, 너무 예쁘다. 저는 지금 시내 쇼핑을 하고 잠깐 라운지에 와서 칵테일 한 잔 먹으려고 왔어요. 짜잔. 자, 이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죠, 이거?
안녕하세요. Yeah, you right?
Yeah. 아, 맛있다.
It's a most popular.
아, It's real nice.
Thank you so much.
Yeah.
It's all coconut more here.
여러분, 지금 저는 비치클럽에 와 있어요. 저녁에 분위기가 더 좋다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지금 엄청 사람이 많이 와 있어요. 저녁 때 되니까 가득 찼어. 진짜 가득 찼어. 밤에 확실히 분위기가 좋긴 하네요. 제 여기 지금 선셋이 시작됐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닷가를 나왔어요. 아무튼 오늘도 너무 배부르게 잘 먹고 잘 놀고 너무 돌아다니고 등짝은 지금 다 타들어가고 그래도 너무 행복한 하루였다. 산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굿나잇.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스미냑에서 떠나서 사누르로 가거든요. 지금 호텔에서 짐 다 싸고 머리 다 말리고 간만에 머리 좀 풀고, 제가 원래 맨날 이렇게 한국에서는 머리 맨날 이렇게 세팅하고 다니는데 여기 더워서 되질 않아. 마르지도 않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스미냑에서는 정말 호캉스다운 호캉스를 잘 누리고 그 다음에 영상 편집하고 이런 시간들을 많이 보내서 정말 잘 쉬고 너무 잘 호캉스를 즐겼다고 해야 되나? 너무 힘들지도 않았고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맛있는 음식 먹고 쉬고 그러느라고 너무 좋았고, 일단은 저는 산으로로 갑니다. 산으로에서 만나요.